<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샌드위치 구조를 통해 제자들에게 설명하십니다. 바로 전장 십구 장 마지막 절에 보시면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한 이야기를 마치시고 십육 절에 동일한 말씀인 나중된 자가 먼저 됨을 말씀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능력과 성취로 보상을 받는 나라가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기초한 나라가 됨을 강조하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될 정치적 보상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가치나 섬김의 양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고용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고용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원 주인이 모든 일꾼들에게 약속한 급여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고용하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천국은 마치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에 일꾼들을 찾아가 포도원에 일을 시키기 위해 들여보내기 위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위한 이야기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가 됩니다. 그리고 포도원 주인은 아침 일찍 일꾼들을 찾으러 나섭니다. 그리고 이 절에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과 약속을 합니다. 그것은 하루 품삯을 한 데나리온으로 주겠다 약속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삼 시에 또 나가 장터에서 일꾼을 찾으십니다. 이스라엘의 제삼 시는 여섯 시간을 더하게 되면 시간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놀고 서 있는 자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들은 일자리를 찾고 싶지만 일자리가 없어서 찾지 못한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들이 놀고 싶다라면 일자리를 찾는 장터에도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제육 시, 즉 오후 열두 시와 제구 시, 즉 오후 세 시에 나가 일꾼들을 찾아 고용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제십일 시, 즉 오후 다섯 시에도 일자리를 찾지 못해 서 있는 자들을 발견하시고 포도원 주인은 그들을 고용하기 위해 묻습니다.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에 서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칠 절에 그들이 답하기를 이르되 우리들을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 일자리를 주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건장한 자들은 아침에 대부분 일자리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었던지 연약한 자들은 저녁이 되어도 아무도 그들을 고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도원 주인은 그들을 고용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살펴보면 포도원 주인은 아침 일찍 새벽 여섯 시에 나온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때 사람을 고용하고 오전 아홉 시, 점심시간 열두 시, 오후 세 시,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각각 일꾼들을 고용합니다. 일 세기 때는 하루에 추수하는 동안 열두 시간씩 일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역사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고용한 사람이 새벽 여섯 시로 추측을 하고 마지막으로 고용된 사람은 오후 다섯 시에 고용되고 한 시간만 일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각각 다른 시간에 고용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팔 절서부터 십육 절까지 포도원 주인이 모두에게 약속한 급여를 제공합니다. 우선 팔 절에 포도원 주인은 먼저 일한 자에게 급여를 지급하지 않고 나중에 늦게 온 자들에게 한 시간만 일한 자에게 먼저 급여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시면 가장 늦게 일을 시작한 제십일 시에 일한 자, 즉 오후 다섯 시서부터 한 시간만 일한 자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됩니다. 분명 더 많이 일한 자들은 이것을 보고 그들이 더 많이 받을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더 일찍 온 자들이 그보다 더 많이 받을 것을 기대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도 동일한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됩니다. 그러자 당연히 더 많이 받을 것을 기대했던 그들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포도원 주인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주인의 대답은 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을 주지 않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주인의 마음의 뜻을 밝힙니다. 그것은 늦게 온 자에게도 일찍 온 자들에게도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음을 밝히고 추가적으로 십오 절에 포도원 주인은 모든 것이 그의 것이므로 자유롭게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며 본인의 선한 마음을 악하게 보는 그들의 마음을 지적하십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십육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포도원 주인이 모든 일꾼들에게 동일한 급여를 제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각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가치나 섬김의 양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달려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오늘 포도원 주인의 비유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와 연결이 됩니다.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집에 남아있었던 큰아들이 아버지께 불평을 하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각도는 돌아온 탕자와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를 연결하여 먼저 와서 일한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여겨지게 되고 나중에 온 자들은 이방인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세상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고 그것을 하나님보다 우선시하는 자들에게는 종말의 꼴찌가 될 것이고 그리스도를 첫째로 두고 이 세상에 자신을 낮은 자로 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나중된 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늦게 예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환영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작은 자들을 돌아보겠습니다. 아멘.